무엇을 만들었나요? 한번 보여주세요.
볼링 게임을 만들었습니다.
네, 어떻게 만들었나요?
볼링 게임은 1과 2를 맞추면 1점씩 오르지만 파란색을 맞추었을 때는 스트라이크로 승리가 뜹니다.
네, 어떤 기술, 어떤 언어, 어떤 방법으로 만들었나요?
스크래치 블럭을 이용하여 만들었고 0.5초 동안 X좌표 Y62로 이동하기 블럭이 주요 블럭입니다.
네, 어떤 계기로 만들게 되었나요?
볼링 치는 것을 좋아하지만 평소에 볼링을 자주 치지 못해 만들게 되었습니다.
만들 때 어떤 점이 재밌었나요?
기획하는 것이 재밌었습니다.
어려웠던 점이 있나요?
타이머가 0이 되었을 때 게임 실패를 2초 동안 말하기 코드가 어려웠습니다.
아쉬웠던 점도 있었나요?
가운데를 맞추기가 너무 쉬운 점이 아쉬웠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